반갑습니다. 백선생입니다. 오늘은 스마트 수경 앱과 연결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플레이스토어에 가서 폼 스윔 앱을 다운을 받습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앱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보이는 여러 사진들은 큰 내용이 없으니까 스킵을 하셔도 좋습니다. 하단에 보이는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음과 같은 화면을 만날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이나 구글로 인증을 해야 됩니다. 저는 구글 아이디가 있어서 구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증을 받은 후에 액세스를 허용해 주시면 앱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크게 세 가지를 선택하셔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하단에 보면 세 개의 막대가 보이고, 그 다음 물안경, 그 다음은 사람이 보입니다. 스마트 수경 연동은 바로 이곳에서 시켜주시면 되고요. 먼저 스마트 수경의 전원을 켜주셔야 됩니다. 네, 두 번째는 가장 중요한 건데요. 스마트폰의 위치를 켜주셔야 됩니다. 저도 이 부분이 안 돼서 폼스윔 상담원과도 굉장히 채팅을 많이 하고 메일도 주고받으면서 원인을 찾아냈는데요. 좀 어려웠던 부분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블루투스를 연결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스마트 수경과 앱이 이제 연동이 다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환영의 메시지와 함께 넥스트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업데이트가 됩니다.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고요. 한 2, 3분? 업데이트가 완료되면 OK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My Google 페이지에서는 이제 lap swimming하고 인터벌 대시보드가 나눠져 있는데요. 한번 lap swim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랩스윔에 들어가 보면 수경에 보이는 이 디스플레이를 조정하는 곳이 있는데요. 위에는 타이머가 무조건 들어가게 돼 있고 아래에는 여러 가지 기능을 선택 가능합니다. 네, 아래를 조정하면 상단에 있는 화면이 바뀌면서 어떻게 이제 디스플레이 되는지 상세하게 알려줍니다. 네, 인터벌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인터벌도 랩스윔과 마찬가지로 디스플레이를 조정하는 곳이 있습니다. 네, 다음번 촬영은 앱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는 영상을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백선생이었습니다.